가을 겨울에 바디 스프레이로 쓸건데 건조해서 가려움이 심한 성인이에요. 추천해주실 제품 조합 있을까요?
네, 네이버 스토어에 올라온 피부 질문인데요. 자, 이분은 건조함과 가려움 때문에 고민이시라고 하세요. 그런데 알고 보면 많은 분들이 건조함과 가려움 때문에 이런 계절에는 고민 상담을 해주고 계세요. 먼저 가려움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려움의 원인으로는 크게 건조함으로 인한 것과 피부 자극으로 인한 것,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유안재에서 솔루션 네 가지를 드릴게요. 첫 번째 솔루션의 건조함이 보통일 때는 어성초 미스트와 바디로션을 사용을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바디 미스트와 어성초 바디로션을 같이 사용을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되세요. 두 번째 솔루션. 두 번째는 건조함이 심할 때예요. 건조함이 심할 때는 일반 바디로션보다는 좀 더 꾸덕한 어, 유안재의 시어버터 바디크림을 사용을 해주시고 거기에 어성초 미스트를 같이 바디에 사용을 해주시면 건조한 바디에 도움이 되신답니다. 세 번째 솔루션. 세 번째는 건조함이 심할 때예요. 건조함이 심할 때는 바디로션이나 바디크림도 부족해요. 그러시기 때문에 어, 유안재 시어버터 원물이 있어요. 이 시어버터 원물 같은 경우는 어, 바디크림이나 바디로션보다 훨씬 더 꾸덕하고 제형 자체가 이렇게 응고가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그런데 이게 살에 닿으면 스르르 이렇게 녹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발림성도 아주 좋아요. 시어버터 원물과 어성초 미스트를 함께 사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솔루션. 네 번째는 건조함이 있으면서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제품인데요. 어성초 바디로션을 사용을 해주시고 어성초 미스트에 non-comedogenic의 호호바 오일을 사용을 해주시면 모공을 막지 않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건조함이 보통일 때는 어성초 바디로션과 어성초 미스트를 같이 사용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건조함이 조금 심할 때는 어성초 바디크림과 어성초 미스트를 같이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건조함이 아주 심할 때는 시어버터 원물과 유안재의 어성초 미스트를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조함이 심하면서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은 어성초 바디로션과 모공을 막지 않는 호호바 오일, 어성초 미스트를 함께 세 가지를 함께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